들어와. 나가. 자, 봅시다. 상대 서폿이랑 원딜이 둘 다 나왔죠? 애쉬하고 브라움 느려 느려 조합이에요. 그럼 뭐다? 스웨인이다.
네가 못 보는 힘, 그것이 역시 하던 대로군.
응? 자, 가봅시다. 지뢰. 안돼, 안된다.
신비로운 수수께끼가 우리 모두의 내면에 숨겨져 있다.
우리 진 때리지 마라. 아니, 그걸 집에 가신다고요?
생성되었습니다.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아이씨, 점화가 안 붙어. 사거리 때문에.
운명도 지키고
사거리 이슈. 얍.
공정하게 싸우라고 그런다고.
뭘 꼬라보노? 얍. 뭘 꼬라보노 보노?
적을 처치했습니다.
땅. 이란 말이에요. ATS를 하지 뭐. 아, 이때 빠 에?
눈밭에서 지그는 비밀이 있음을 알게 되지.
빠른 귀환인 건 알겠는데요. 그 있잖아요. 빠른 귀환인 건 알겠거든요. 포골은 저 혼자 먹으라고 이렇게 한 건가? 아프지? 따끔하지? 난 마법의 방출봉을 샀거든.
등 아무
근접 샷건 딱! 근접 샷건 딱! 늦었다 이 새끼야. 뭐 끌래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끄시게요? 아!
그래서 멍청이들이 나뒹굴고 있으면 내가 어떻게 이끌 수 있겠나?
라샤 요비앙가 라토라솔데 에게. 아니 뭐 미친. 너 지금 평타 어디다 친 거니 방금? 앙 쏘세요 미친놈아.
날 없애려고 노력할지언정 내
나갔다 이거. 에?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까마귀들의 운명은 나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이거 라인 밀어야 돼요.
그림자 속의 속삭임을 들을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지.
아이, 마나가 없는 건 이해하겠는데요. 님 평타도 세시잖아. 아니, 나보고 그러면 어쩌라고. 에? 너무 무책임한 원딜 아니에요 이거? 여기서 나 못 잡아 미친놈들아.
운명이 전진하는군.
어이 미친놈들아.
여느 인간처럼
못 잡아요. 저만 말했었어서 썼는데.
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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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예언?
와, 씨, 개세네? 와, 씨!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뺄만한 이거 했구나. 원딜 할 수 있어. 넌 아이샹 할 수 있어 라고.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나이스. 아니 죽었구나. 쉴드를. 아, 지금 람머스가 미드에만 똥을 뿌린 게 아니네. 람머스가 저녁에 똥을 뿌리고 계시네.
곧 전투가 끝나면 까마귀들이 포식할 거야.
우리 지금 bottom 이기고 있는 이유는 람머스가 안 와서가 아닐까? 싸워라! 우와!
방패가 소멸되었습니다.
아, 람머스 오지마! 오지마! 튀어! W 켜! 뺐으면 <laughs> 엄마 날린다. 이지랄. 람머스 사람만도 못한 친구야.
내면의 악마로 삼을 때 더더욱
모르면 유튜브에 찾아봐라. 이 지랄을 해라 그냥. 1게임에 목숨 거는 니가 더 찐따 새끼다 이 친구야.
시간이 멈출 수 있을 하루 자네 마음은
으아! 얘 여기서 뭐해 미친놈아.
진실은 언제나 복잡한 법이야.
아, 진짜 람머스보다 니가 더 나빠. 니가 100배 나빠. 알아? 람머스보다 니가 더 병신 새끼야. 그거 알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러분 게임하는 맛이 나나?
뭐라도 읽을 줄 안다면 말이야.
모르겠다. 아! 아, 좀만 더 보셨으면 되는데. 아. 얘는 여기서 뭐해? 얘는 여기서 뭐하냐고 미친놈. 자, 먼저 싱거맨 이런 친구들한테는 특효약이 있어요. 싱거맨을 엽니다. 부정적 태도, 욕설, 탈주, 미움. 이렇게 하면은 이제 아주 환상적인 조합을 만들어집니다. 우리 연애는 터졌어요. 문바스틱이에요. 예, 뭐가 터졌는지 말 안 하겠는데 터졌어요. 여튼. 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탐켄치는 감청신장 성장 당당당당하게 그냥 망망망망 하면 되거든요. 톡 촉촉하게 만들어주지. 아, 아무리 때려봐라. 흠집. 아, 흠집 갔어요. 턱, 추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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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추룹, 추룹.
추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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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랍. 왜 우리 팀은 맨날 싸우는 걸까는 아니고 그냥 분위기가 좋게 끝났긴 하는데 촉촉하게 만들어주지. 15GG 이지랄. 세트가 왜 미드에 있어? 이해를 할 수가 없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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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우리 팀 개색! 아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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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야, 빼야 돼. 아, 빼야 된다니까요, 니마. 아니, 뭔 따봉이야, 쟤들 왔잖아! 미친놈, 진짜. 와우는 빼라고! 아! 욕을 쓰고 싶은데 욕을 쓰면 정지 먹을 것 같아. Fuck you를 쓰고 싶은데 fuck you를 쓰면은 저 정지 먹을 것 같아. 아니, 우리 용도 하나 먹었잖아. 아니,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뭔데 이 새끼는. 이씨. 아! 아! 으아! 앞으로 2분 안에 내가 폭발할 것 같은데요? 2분 지나가기 전에 내가 죽으면 어떡하지, 고혈압으로? 앞으로 1분이지라! 으아! 우리 재밌는 게임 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왜 자꾸 던지고 지랄을 해, 개색 10조. 아, 야, 그래도 우린 bottom이야. 우리 둘만 반대하면은. 아니, 우리 뽑잭도 잘 챙기고 있고 도대체 뭐가 문제인데? 뭐가 문제야? CC에서 죽고 싶어졌다 이질. 갑자기 고혈압. 갑자기 고혈압. 저 살려주세요. 어! 어! 루시아나? 시아나? 아이, 시아나. 이거 아니잖아. 우리 이기고 있었지 않아? 아무 개.